지금 제가 어, 성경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다음에 뒤에서 그 애굽의 군병들이 막 쫓아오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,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계속해서 홍해를 건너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불, 불기둥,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 장면이 출애굽기 십삼 장에 나오거든요. 이십삼 절에 가보면은 성막을 다 하나님께서 이제 만들어 놓으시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이, 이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그런 어, 역할을 하면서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고 또 구름 기둥이 서면은 이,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그냥 유진하고 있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중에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구름 기둥이고 밤에는 불기둥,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성경 신약과 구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구름기둥, 불기둥을 따라서 순종하며 따라간 모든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이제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 중에서 불평하고 하나님 말씀을, 말씀대로 따르지 아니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가나안 땅에 아무도 못 들어갔잖아요. 그런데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구약과 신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처럼 이 두 기둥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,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런 말씀으로 제가 이해를 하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싶어서 이 작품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